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남매TV의 첫째, 사은!
둘째, 서연,
셋째, 준혁입니다.
입니다. 아이고.
서이 카메라.
자, 오늘은요, 저희가 이렇게 커플룩을 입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블루.
오늘은요, 저희가 우리 준혁이가 선물로 레고 닌자고를 샀어요. 짜잔.
짜잔.
됐어? 아, 이거 바꿔주면 돼. 됐다, 가자. 드디어 드래곤을 완성했습니다.
빠빠람.
짜잔.
아, 내 거 날라갔다, 내 거. 오.
뭐 눌렀어? 이거 눌렀어?
응.
아니, 뭐 이거? 대박인데?
대박이지?
난 대박 아닌.
상관없어.
진짜 나 한 번 더 해봐도 돼?
한 번만 더 해보자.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뭐 대박.
너무 웃기는데? 나 한 번 더 해봐.